아, 역시 너무 향기로워. 향도 좋고 공기 정화에도 좋고 나는 식물이 너무 좋아.
봉발아, 안녕. 우와, 웬 화분이야?
아, 이거 나도 이제 집에서 식물을 한번 키워보려고. 어때? 너무 푸릇푸릇한 게 너무 예쁘지 않아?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해진달까?
그러게, 봉발이 오늘 기분이 엄청 좋아 보이네. <laughs>
가람아, 너도 식물을 한번 키워봐. 향기도 엄청 좋은데 집에 두면 공기 정화까지 된대. 완전 일석이조지?
우와, 공기정화까지? 봉발이 착한 식물로 잘 골랐네.
착한 식물? 나쁜 식물도 있어? 식물은 다 우리에게 좋은 거 아니야?
에이, 그렇지 않아. 독이 있는 식물들도 얼마나 많은데.
뭐라고? 독이 있다고?
아, 아니. 이게 독이 있다는 게 아니라 독이 있는 식물들도 존재한다는 거지.
아이, 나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나 알 것 같아. 독이 있는 식물.
오, 뭔데?
독버섯. 독버섯은 이름부터 독이 들어가 있잖아.
땡! 버섯은 식물이 아니야.
진짜? 아, 이제껏 버섯도 식물인 줄 알았는데?
버섯이 나무 밑에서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그런데 가람아, 왜 식물에 독이 생긴 거야? 이렇게 보기만 해도 예쁜데?
그게, 그러게. 나도 그것까진 잘 모르겠는데. 아, 우리 깨비냥한테 한번 물어볼까?
어허, 그러자. 깨비냥은 모든 과학 상식을 알고 있으니까 분명히 답을 알 거야.
깨비, 깨비!
깨비 깨비!
오늘의 호기심을 알려줘!
오늘의 호기심을 알려줘!
모든 과학 지식은 나에게 물어보라옹. 과학 천재 깨비냥 등장이시라옹.
깨비냥, 또 궁금한 게 생겨서 불렀어.
아마 깨비냥이라면 알 것 같아.
궁금한 게 뭐냐옹?
아, 깨비냥, 식물에도 독이 있다는 거 알아? 나는 모든 식물이 우리에게 이로운 줄 알았는데 위험한 식물도 있다는 게 진짜야?
맞다옹. 독이 있는 식물도 있다옹.
독이 있는 식물들이 있다는 건 알겠는데 식물에서 독이 왜 생긴 거야?
맞아. 오늘 궁금한 건 식물에 독이 왜 생긴 건지 궁금해서 불렀어.
조금은 어려운 질문이지만 쉽게 설명해주겠다옹.
오, 얼른 알려줘, 깨비냥.
알았다옹. 내가 알려주겠다옹. 깨비냥의 과학정보 나와라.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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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식물에도 독이 있는 식물들이 있다옹. 그런데 식물에 어떻게 독이 있는지 아냐옹? 인류가 이제껏 진화해온 것과 마찬가지로 식물과 동물도 탄생한 이후로 계속해서 진화를 해왔다옹. 이렇게 해서 지구상에 존재하는 식물만 총 30만 종이라옹. 그런데 식물의 독과 진화가 무슨 상관인지 궁금하지 않냐옹? 좀 더 간단하고 쉽게 설명해주겠다옹. 까마득한 옛날부터 식물은 지구에 적응했다옹. 하지만 지구의 환경은 계속 변화하고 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선 식물도 생존 전략이 필요했다옹. 오랜 기간 생존하기 위해 진화해온 식물들의 생존 전략 중 하나가 바로 독이라옹. 각각의 식물들은 다 저마다의 방법으로 동물이나 곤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독을 사용한다옹. 그러니 식물의 독은 식물의 무기라고 생각하면 쉽다옹. 어떠냐옹? 이제 식물이 어떻게 독을 만들어내는지 알 것 같냐옹?
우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진화한 거라니 너무 신기해.
맞아, 식물도 약하기만 한 존재가 아니었어.
그럼 식물은 동물들처럼 멀리 달아나면서 방어할 순 없지만 나름대로 생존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다옹.
오, 멋지다.
<laughs> 멋지다.
<laughs>
<laughs>
어? 갑자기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데?
도시에 무슨 일이 생긴 게 분명해.
저길 보라옹!
사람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
게다가 기침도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아. 다들 어딘가 아파 보여.
안 되겠다. 우리가 빨리 가서 확인해봐야 할 것 같아.
응, 좋아.
가람, 봉발! 지금 당장 출동해서 문제를 해결해달라옹!
응, 출발!
피어나렴, 피어나렴, 예쁜 꽃들아, 많이 많이 예쁘게 피어나라. <laughs>
가람아, 아, 여기 너무 향기로워.
봉발아, 정신 차려. 이 냄새 맡으면 안 돼. 사람들이 이상한 건 다 이 냄새 때문인 것 같아.
아, 큰일 날 뻔했다. 나도 큰일 날 뻔했네.
시인아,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보면 모르겠니? 사람들 기분 좋게 해주려고 꽃가루 뿌리는 거잖아.
저게 어떻게 기분이 좋은 거야? 사람들 상태가 점점 더 안 좋아지잖아.
꽃아, 아름다운 꽃아, 더 많이 많이 피어나라. 역시 꽃향기는 너무 좋다니까.
가람아, 시기나가 우리 말을 전혀 듣지 않아. 우리 도깨비 방망이 사용하자.
그러자.
깨비깨비 나와라 뚝딱!
우와, 이건 전설의 부채잖아.
아, 이걸로 꽃가루를 다 날려서 없애버리면 될 것 같아.
응, 좋은 생각이야, 봉발아. 부탁할게.
응? 깨비깨비 야! 우와, 차, 날라가라! 날라가라 꽃가루! 날라가라! 와!
와, <laughs> 아, 잘했어, 봉발아.
와, 다행이다. 이제 사람들이 모두 괜찮아졌어.
으아, 꽃가루가 다 없어져서 사람들이 다 나가버렸잖아. 안 돼. 다시 다시 꽃가루를.
아, 가람아, 시기나가 다시 꽃가루를 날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저 녀석 당장 캡처폰으로 혼내주자.
응, 나도 똑같은 생각이야.
캡처 모드. 자, 이제 너의 장난도 끝이야, 시기나. 도깨비 캡처 on!
아, 내 모습이 왜 이래? 아, 엄청 작아졌잖아.
그러니까 그만하라고 할 때 그만했어야지.
아니, 사람들은 모두 꽃을 좋아하잖아. 꽃이 얼마나 향기롭다고. 나는 정말 사람들 기분 좋게 해주려고 그랬던 거야.
방법이 틀렸어. 오히려 꽃가루를 많이 날리면 꽃향기를 느낄 수 없어.
아, 그건 몰랐어. 그럼 앞으로는 꽃가루는 뿌리지 않을게.
다음부턴 그러지 마. 아, 그리고 시기나, 너 꽃향기 정말 향기로워.
아, 그렇게 말해줘서 정말 고마워.
안녕.
안녕.
<laughs> 시기나도 일부러 사람들을 괴롭히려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오히려 사람들이 좋아할 줄 알고 그런 것 같네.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과학 정보로 다시 만나자. 안녕!
안녕!
오늘의 과학 상식. 식물의 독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그 이유는 바로 끊임없이 바뀌어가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식물들의 진화 덕분이야. 생태계에서 끊임없이 살아남기 위해 저마다의 생물들은 성분이 다양하고 효과도 다양한 독을 만들어. 독을 통해 식물은 방어할 수도 있고 공격하기도 해. 또한 종의 번식에 필요한 만큼만 적당량의 독을 만들어 사용해. 이 독은 진화의 증거라고 보면 돼. 독이 없어 방어하지 못했다면 아직까지 살아남은 식물들은 많지 않을 수도 있어. 자, 이제 왜 식물들이 독을 만들어내는지 알겠지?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